사의 부호는 플러스, 칠의 부호는 플러스니까 플러스로 해놓고 두 수를 더해주는 겁니다. 사하고 칠을 더해서 십일. 지금 부호가 둘 다 마이너스죠? 마이너스로 해놓고 팔하고 양, 절대값 팔하고 오를 더해주는 거예요. 절대값을 더해주는 거예요. 이거 절대값이 팔이고 절대값이 오죠? 팔하고 오를 더해줘서 십삼이 됩니다. 얘 부호는요, 절대값이, 이 부호가 지금 다르죠. 십일의 부호는 마이너스고요. 구의 부호는 플러스인데 절대값이 큰 게 십일이죠. 그 부호를 쫓아가서 십일하고 구를 빼주는 거예요. 절대값을 해줘서 빼주는 겁니다. 십일하고 구를 빼주니까 십일에다가 구 빼주니까 이가 되겠죠. 그 다음에 부호가 지금 다른 거는 지금 삼의 부호는 마이너스, 십이의 부호는 플러스니까 부호가 다른 것은 절대값이 큰 부호를 쫓아가서 십이에다가 삼을 빼는 겁니다. 십이, 절대값 십이, 절대값 삼에서 십이에서 삼 빼줘서 구 이렇게 되고, 어, 절, 마이너스 마이너스 공통인 부호 쫓아간 다음에 둘 다 더해주는 거예요. 영 점 오, 영 점 사오, 영 점 오하고 영 점 사, 아니, 사 점 오를 더해주는 거예요. 그럼 오가 되겠죠? 오, 오가 됩니다. 얘는 부호가 뭐가 될까요? 절대값이 큰 거, 마이너스죠? 그럼 큰 거에서 십칠 점 오에서 십일 점 사를 빼주는 거예요. 부호가 다를 땐 빼줍니다. 예, 육 점 일이 되겠네요. 육 점 일. 자, 부호가 플러스고 얘도 플러스니까 플러스가 되고 두 개를 더해주면 되는 거예요. 어, 이분의 삼은 육분의 얼마일까요? 육분의 위아래 삼 곱하니까 육분의 구 더하기 육분의 일이 돼서 육분의 십이죠. 무조건 약분해야 됩니다. 약분해서 삼분의 오가 되겠죠. 삼분의 오. 자, 얘는 먼저 통분하고 시작합시다. 마이너스 십이분의 이십. 통분하고 시작할게요. 누가 더 큰지 몰라서요. 삼에 육십삼, 이십일. 자, 누가 더 큽니까? 절대값이 플러스고 마이너스인데 절대값이 큰 거, 얘는 이십일이고 얘는 이십이니까 플러스로 해놓고 빼주면 된다고 그랬죠? 절대값으로 생각해서 큰 거에서 작은 거 빼줍니다. 이십일, 아유, 십이분의, 어, 십이분의, 십이분의 이십 빼주면은 십이분의 일이죠. 십이분의 일 이렇게 나오죠. 음, 그 다음에 얘는 마이너스죠. 음, 부호가 똑같으니까 마이너스고 두 개 더해주면 되는 거예요. 영 점 오하고 칠분의 일을 더해주면 되는 거죠. 얘는 이분의 일 더하기 칠분의 이. 음, 그러면 십사분의 칠, 십사분의 위아래 이 곱하니까 사, 십사분의 십일이 되겠네요. 얘는 플러스고 마이너스고 절대값이 큰 거 쫓아가는 거예요. 음, 얘는 십분의 일단은 십분의 삼이라고 해놓고 어, 통분 먼저 해놓고 시작할게요. 통분을 먼저 하겠습니다. 이십분의 이 곱하니까 육, 이십분의 오 곱하니까 십오. 얘가 십오가 더 크죠? 절대값이 얘가 더 크죠? 그러니까 마이너스 부호가 될 거예요. 마이너스 부호가 되면서 어, 절대값으로 생각해서 빼주면 된다고 그랬죠. 부호가 다를 때는 절대값이라고 생각해서 빼주면 되니까 이십분의 어, 뭐가 됩니까? 구가 되겠네요. 이십분의 구 마이너스 이십분의 구가 되겠어요.